이거 분명히 진짜 계속 해가지고 깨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. 시뮬레이터를 작동하시겠습니까? 즐거운 훈련 되시길 바랍니다. 보통 즐거울 수가 있나? 와! 인베이더, 인베이더가 되었다! 헉, 헉, 나잖아! 어, 아, 나, 나 아니네. 걔네. 려우야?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라고? 튀어! 튀어! 아, 이래갖고 안 되겠는데? 와, 튀어! 이거 어떻게 이기냐? 이거 분명히 진짜 계속 해가지고 깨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, 아, 아, 분명 있을 것 같은데. 분명 저 잡는 사람 분명 있을 것 같은데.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충분히 하고도 남을 것 같은데. 깨면 어떻게 나와요? 뭐 대, 대단한 게 있나요? 이천 잼 준다고요? 바로 해야지. 실제로 작게 설계가 돼 있는. 아! 아! 씨! 이렇게 센 건 내가 아니야. 나는 허접이라고. 와! <laughs> 대반데. 아! 리베라 범위가 이렇게 넓었어요? 리베라 범위가 이렇게 넓었나? 좀 여유롭게 있는 것이 좋겠네요. 아! 아! 어차피 한 방 맞으면 죽어. 오, shit. Oh my god. 와, 무서워. 어. 와. 아! 아. <laughs> 아, 근데 될 것 같은데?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? 가능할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아깝긴 하다. 이게 의미가 있을까? <laughs> 이걸 나는 왜 하고 있는 거야? 와우! 와! 와! 아, 진짜! 가디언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. 가디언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요, 선생님. 아, 쟤 나 아니라니까요. 아무리 봐도. 저 남기사야. 저 가짜려우야. 아! 아! 방어템 더 어떻게 못 끼나요? 방어템이랑 그 카드 좀, 좀 바꿔서. 그러면, 그러면 가오가 안 나잖아요. 왜 깨고 있냐뇨. 나 이제 깰 거야. 깨고 말 거야. 저 깰 거예요. 저 기사로 십일하고 십월드 거기 있는 인베이더 다 기사로 부셨어요. 그게 얼마나 엄청난 노가다인 줄 아세요? 어? 삼성으로 깬 사람들은 그 상상도 못해. 내가 새벽까지 얼마나 <laughs> 그랬는지. 깰 수 있어! 깰 수 있어! 리겜 빠르게 리겜. 중간 저장 없습니까? 중간 세이브 좀 지원해주세요. 이 시뮬레이터가 너무 허접하네요.
아! 아씨, 아, 지금, 아, 어디요? 와, 죽을 뻔. 아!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니까 다 피하지, 칼 공격. 죽자, 이건 죽어야 된다. 아! 저 이번 판 아무 말도 한마디도 하지 않겠습니다. 이번 판은 논외로 하겠습니다. 자, 도박판 열었습니다, 여러분. 도박판 열었습니다. 진심으로 이번 판 잘할 거야. 아! 집중해, 집중해. 다음번 기회가 또 있으니까요. 그렇죠? <laughs> 자, 진짜 이번엔 진짜로, 진짜로 가능해요. 진짜. 이번엔 채팅도 안 볼게요. 진짜 열심히 할게요. 야! 야! 아, 보셨죠? 말 안 하면 잘한다니까요. 아, 믿고 있었다고 진짜. 아, 여러분, 여러분, 그러게 정배 거셨어야죠. 정배 거셨어야죠, 선생님들. 아, 너무 감격스러워, <laughs> 진짜. 저 진짜 노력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추억 알약가님의 브이아이피로 바뀌었습니다. 너무 아찔하고 너무 힘들고, 오, 너무 어질어질했어요, 진짜. 아, 진짜 감동 실화.